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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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, 엄마.
왜, 왜, 왜?
엄마.
응?
저는 커서 부자.
아, 부자야, 제발.
뭐야?
엄마한테 좀 안겨 있어 줄래?
알았어요.
아, 엄마 그럼 집에 간다.
잠깐만요. 알았어요. 응, 저희 집인데요, 여기. 저기요? 저기, 여기 저희 집인데요. 저기요? 누구시죠? 누구시죠?
아, 여기가 아니지.
여기 저희 집인데요. 뭐 하십니까? 뭐 하십니까?
그리핀 재워야지. 그리핀도 잘. 아, 그리핀 좀 재우자, 좀.
저가 재울래요. 오케이.
자, 얘들아.
아, 잠만요. 그리핀 좀 픽업하고요.
일로 와. 가자, 가자.
저희한테 지금 퀘스트 있지가 않습니다. 어제 돈, 어제 한 돈 벌기와 무슨 다름이 있나요? 시청자 여러분, 어제 돈 벌기랑 무슨 다름이 있나요?
너무 맛있어.
도너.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도너 굽는 데 없어.
너무 맛있어. 너무 너무.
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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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. 집. 그때까지. 판매. 와, 진짜 싸.
아들, 엄마 회사 갔다 온다.
네. 회사가 여기 있나?
회사를 갈까? 차 타고 버드나요.
전 마녀입니다. <laughs> 마녀. 으, 죽었어. 깨꼬닥. 깨꼬닥. 아, 집 꾸미기 싫어. 아, 이만큼의 돈이 있지만
집을 예쁘게 꾸며야지!
아파트 살 거예요. 그 전에, 하지만 그 전에 공룡알 살 거예요. 갑자기 왜 저한테 순간이동을 하시나요? 아이, 저 재우?
음,
아이, 저 하지 마요.
몰려.
어, 강제.
알겠어.
오케이. 어차피, 어차피 저가 해, 저가 해, 어, 오, 오, 오.
아들, 저 세상에 가서. 저 한 번만 거기 가볼래요.
네. 뭐 순간이동하세요?
오, 이 꾸며봐요.
싫어요.
아, 여기 있잖아요. 그렇게 하면 좋던데.
집 비밀 공간이에요?
와, 여기 뜻밖의 발견했네. 우리 집엔 없는 줄 알아.
저 떨어졌어요.
샤워하기 여기 있다. 샤워하기 여기 있다. 샤워하기로 집에 들어갈 수 있어.
어, 근데 어떻게 가요?
오, 뭐야, 오야.
안 돼! 순간이동 한 번만 할게요.
전 아직 게임을 불러오는 중입니다. 다니다니님이 저한테 순간이동을 했습니다. 오케이. 날고, 오케이. 올라가자. 가자. 풀파티 가자.
아, 풀파티를 가야 되구나.
풀파티 가자. 내가 배고프구나. 먹자. 먹자, 놀자, 웃자.
아들, 그 다음엔 우리 차 타고 가자.
왜요?
제발.
싫은데 내가 왜 얼마 줄 건데.
백만 원.
알았어요. 대나무 헬리콥터.
아유, 재밌겠다.
우.
어,
뭐지? 크리피나! 크리피나! 어디 갔니?
어, 오고 있어요.
어, 저 있다, 저 있다!
올라가는데요?
크리피나! 어, 어디 갔지? 뭐지? 아, 여기 있다.
아, 우리 아들이 어디?
나이키. 오케이.
아들!
네. 왜요?
빨리 와.
저 지금 미끄럼틀 다시 타고 있는데요? 너무 에휴 소리 리얼한데?
야!
추? 추? 추?
음, 너 거기 있는 거 다 보인다. 아,
네? 저 여기 있는데요?
엄마 간다.
어디 있는데요? 여기 있네.
타, 빨리.
네, 탈게요.
아, 잠깐만.
나 타야지. 아, 왜요?
이 그립.
네.
가자.
오케이. 아, 바나나 진짜 갖고 싶다. 엄마, 나 좀, 엄마, 기, 바나나차 뽑아줘.
응?
음, 녹화 끝나고 돌려줘야 돼. 아,
어, 엄마는 이거 공짜로 얻어서 너무 좋단 말이야.
사기로 얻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엄마 아는 오빠가 했었어.
음, 아이고.
아이고.
나도 공짜로 얻을래. 너무 이기적이야.
엄마 간다.
네, 가세요.
음.
엄마는 집에서 살아야겠다. 우리 아들 말도 안 듣네.
네. 네. 어제 그랬잖아요, 엄마도. 엄마도 내 말 어제 안 들었잖아요. 음.
에이.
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